말씀의 제목은 영적 두근거림입니다. 영적 두근거림. 열한 제자가 갈릴리로 갔습니다. 갈릴리. 예수님께서 숨지시기 전에, 십자가에 매달리기 전에 너희는 나중에 갈릴리에서 나를 볼 것이다, 그런 약속의 말씀을 하셨고, 또 이걸 그래서 그것을 근거해서 갈릴리로 갔어요. 또 거기서 예수님께서 지시하신 산에 올라갑니다. 도착했습니다. 가슴은 콩닥콩닥 두근두근 뛰기 시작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께서 약속대로 진짜로 그 산에 계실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설레임 반, 어, 또 이래저래 예수님에 대한 생각들을 하면서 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 약속대로 나타나셨습니다. 부활하신 완전한 몸으로 오신 것이죠. 죽은 예수님을 다시 만나니 그분과 얘기를 할 수 있다니 얼마나 기대감과 기쁨에 숨조차 쉬기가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감격의 장면이에요. 이 숨은 영적 두근거림이기 때문에 설레임이라고 표현한 것도 좋을 것이고 감동이라 표현해도 좋을 장면이 되겠습니다. 사랑했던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 그저 주님만 바라볼 뿐입니다. 아직도 설레임과 기대감으로 심장은 쾅쾅 그들 속에서 울리고 있었습니다. 어떤 제자는 예수님 만나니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래서 경배합니다. 동고동락하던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니, 내가 따라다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니 너무나 감격이 밀려왔습니다. 그래서 경배합니다. 예수여, 여기서 예수여 이러던, 또 선생이여 부르던 사람들이 주님이라고 부르시면서 경배하게 되는 거죠. 예, 여러분 감동이 있어요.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는 사람, 존경하는 사람, 한 번만 보고 싶었던 사람을 앞에서 만난다 생각해 보세요. 감동이 밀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제자는 어땠습니까? 눈앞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면서도 아직 의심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믿기지 않는 표정을 지으며 예수님을 대하기도 했습니다. 제 아들도 이럴진데 예수님 한 번도 만난 적이 저와 여러분 없지요? 예, 하나님의 음성도 직접 에, 들은 적은 사실은 에, 없습니다. 오히려 믿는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비정상적이에요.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을 보고 어, 예수님 돌아가신 것도 봤고 승천은 하시기 직전에 지금 다시 만나고 부활하신 몸을 보니까 감격이 있습니다만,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고 그냥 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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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습니다. 우리 나라식 표현으로는 전설의 고향처럼 자꾸 전설 속으로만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이 땅에 사는 자들에게 복음이 전해져서 이 대한민국 그리고 비토 땅까지 전해진 것이 얼마나 두근거림이 있는 일인가 싶습니다. 오로지 이때 우리가 외쳐야 될 단어는 할렐루야입니다. 아멘. 오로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이 아니면 누가 그 은혜를 가지고 이 땅에 왔겠습니까? 불과 이백여 년 전에 <clears throat> 영국 선교사, 미국 선교사, 호주 선교사들이 목숨 걸고 이 땅에 왔어요. 토마스 선교사는 대동강에 내리자마자 죽게 되고요. 수많은 사람들은 그 조선은 희망이 없다. 선교사들 다 철수해라. 그랬지만 어떤 여 선교사는 이 나라가 너무나 사랑스럽습니다. 아름답습니다. 뭐 이러면서 나는 이들과 같이 죽고 싶습니다. 내가 심장이 지금 한 개지만은, 표현이 그래요. 심장이 한 개지만은 심장이 천 개라면 이 심장 천 개가 다 죽어질 때까지 이 조선을 위해서 살다가 죽고 싶습니다. 뭐 이런 고백을 하는 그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늘에 올라가서 지금 우리나라 인구의 표면적으로는 뭐 팔백만 명 정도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더 믿을 수도 있겠죠. 표현을 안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또 믿는 성도들이 예전에 처음 초창기들 했을 때는 한 명도 없었잖아요. 그죠? 한 명도 없는 사람이 몇백만 명, 또 옛날 기준에 천만도 넘는 성도들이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들이 할 입에 올릴 가장 행복한 말, 은혜입니다. 아멘. 그래서 기독인들, 자제들, 자녀들이 출생하면 가장 많이 짓는 이름이 은혜입니다. 은혜. <laughs> 남자들은 조금 은혜를 표현 좀, 남자들 은혜 붙이긴 좀 그러니까 은총 이렇게 붙여서 남자들 은총을 지키란, 그래 은혜란 말이에요. 똑같은 말이에요. Grace of God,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축복의 말이에요. 말할 때마다 은혜야 하니까 은혜를 생각나죠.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나죠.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예전 서울에서 사역 섬길 때 반주자를 구하고 있었어요. 반주자를 구하는데 파이프 오르간이 저에게 비슷한 게 있었습니다. 겁나게 비싼 겁니다. <laughs> 저런 거 말고요. 저런 것도 몇백이지만 그건 천, 천 단위가 넘어가는 겁니다. 네. 그거 칠 수 있는 사람 오는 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왔는데 면접을 목사님, 담임 목사님 저보고 보라 해요. 하니까 아, 이쁘장하게 생겼어요. 이름이 합격입니다. 박은혜. <laughs> 그냥 무조건 합격. <laughs> 이거 칠 줄 압니까? 파이프 오르간 할 줄 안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합격. <laughs> 예, 목사님 합격입니다. 그렇게 보고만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 얼굴도 안 보고 그냥 저는 얼굴을 봤습니다만 면접을 합격시켜서 반주 잘하고 사역 잘하다가 작년인가 결혼한 것 같더라고요. 요새는 카톡이나 이런 거 뜨잖아요. 보면 조사하면 다 떠. 그래가지고 그랬습니다. 예, 얼마나 이름이 그만큼 은혜를 사모한 성도들 때문에 한국교회가 이만큼 그래도 부흥성장한 줄로 압니다. 예, 은혜를 사모해야 돼요. 오늘 하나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마지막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기 직전에 직전에 지상에 있는 제자들에게 최대의 명령을 분부하는 장면이에요. 아주 중요한 장면입니다. 여러분, 열정이 있는 사람만이 마지막에 누군가에 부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열정이 이 장면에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열정 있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했기에 부활 승천하시기 직전까지도 아버지 하나님의 열정, 그것을 그대로 사랑으로 자기 자신의 열정으로 제자들에게 부탁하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도 같이 이천 년 전 사건으로 들어가서 만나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 아버지 하나님의 권세를 내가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의 권세를 뭐 받았을까요? 따라해보세요. 생명의 권세. 그렇습니다. 생명의 권세를 받았어요. 사망 권세 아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에게 새 생명을 얻게 되는 통로로 그 역할을 주님이 감당하셨고, 예수 이름 부르면 사탄 마귀를 멸할 수 있는 권세를 부여받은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음으로 얻는 생명, 새 생명을 하나님으로부터, 즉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성자 하나님인 예수님에게 주어졌다고 지금 선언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이 선언되고 선포되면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있길 바랍니다. 예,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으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생명 주심을 통해 예수님도 하나님이시고 권리를 부여받았다는 사실을 오늘 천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권한 부여받은, 권한 부여받은 예수님이 권한을 부여받은 하나님 자신이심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권세를 예수님께서 받으셨다, 이 말은 나도, 다른 나도, 저 여기 나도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 예수님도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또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자녀를 낳았지요? 그 자녀 사람이죠? 예, <laughs> 그런 얘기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제가 말하는 게 꼭 좋은 예는 아니지만 이해를 조금이라도 하기 위해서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권세를 예수님께서 받으셨다. 그것은 새 생명의 권세. 예수 믿으면 천국 소망을 품는 권세를 예수님 통해 받을 수 있다고 얘기해 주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제자들에게 이제 부탁하신 내용이 나오죠. 가서 제자로 삼아 세례를 베풀라라는 말로 요약이 됩니다. 가서, 이 가서라는 말은 가면서라고 번역하는 게 더 옳습니다. 가면서, 진행형이에요. 멈춰 있어서 아니에요. 정체가 아니고요. 움직이면서라는 뜻이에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복음의 전 세계적 확장성을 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 아들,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체할 일이 아닙니다. 사명이 너무나 긴급하고 막중할 때 달려가는 겁니다. 여러분, 고대에 있었던 전쟁, 마라톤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때 자기 팀이 자기 에, 에, 나라가 이겼다고 그 소식을 전하는 것 같은 병사 에, 마라톤 지역을 막 달려갑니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려간 걸 그래서 기억이 남는 거예요. 달려가갖고 우리 팀이 우리 우리나라가 이겼어요 하고 죽었어요. 숨이 너무 차가지고요. 쉬어야 되는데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맨발로 뛰어가는 거죠. 대부분 전령들은 종이거든요. 맨발로. 숨도 요즘 가서 뛰어가다가 물통 있어가지고 뛰는 게 물 마시면 뛰는 게 아니고 한 개도 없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뛰어가는 겁니다. 땡빛에 뛰어가는 겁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이 당신 왜 그리 뛰가고? 말 시키지 마이소. 난 바빠요. 하고 뛰어가야 됩니다. 그게 마라톤 전령. 그런 것처럼 가면서란다는 그런 뜻이에요. 주님의 뜻을 실천하는 뜻으로 가면서란 단어를 넣었어요. 제자들은 이 일을 위해 전 세계로 그래서 흩어졌습니다. 복음 전파자가 되었고 각자의 자리에서 목숨까지 내놓고 제자로 삼는 일에 목숨 바쳐 헌신하게 됩니다. 그러나 누구 개인의 공로가 아니라 은혜임을 드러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회복을 위해 이 일의 출발이 하나님이시기에 그걸 알리기 위해서 세례라는 의식을 베풀라고 한 겁니다. 세례 베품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제자들이 한 게 아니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 세례 의식을 통하여 하나님의 권능이 직접 그 세례 받는 수세자에게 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가 세례를 베풀라고 합니다. 오늘날 그래서 세례를 무시하는 거예요. 아주 잘못된 거예요. 의식으로만 생각하니까 무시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가 않아요. 주님이 명령하신 내용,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라고 했습니다. 예, 주님의 권능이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질 것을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은 결국 죄 용서의 은혜를 삼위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서 선포되고 실행되기를 원했습니다. 주님이 죄 용서를 이 세례의식을 통하여 선포함을 통하여 너는 다시 새 생명을 얻었다라고 축복하는 의식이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들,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을 한 분이시면서 세 위격으로 활동하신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수세 장면에 세 분이 함께 일하셨고 세상 창조 때 창세기 일 장 이 절 이후에도 세 분은 함께 하셨고, 또 세 분께서 또 오해하면 안 되는데 <laughs> 하나님이시면서 세 분처럼 활동하셨어요. 세상에 하나님 백성의 재씻음과 회복으로 자녀 삼으실 때도 함께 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말씀의 장면인 것이죠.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열정이 이 땅에서의 하나님 백성이 찾아지고 확장되는 귀한 생명의 선한 일들이 진행되길 소원하시고 부탁하신 거예요. 부탁하시오. 여러분, 네, 세상 표현을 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있는 동안의 마지막 말, 세상 사람들은 그걸 유언이라고 합니다. <laughs> 유언. 예수님은 지금 마지막 말을 남기고 있는데 부탁하셔요. 속담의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속담 아십니까? 예, 아는 분도 있겠죠. 예수께서 부탁하신 최대의 지상명령은 제자들이 첫걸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주님 가라고 하는데 어디로 가라는 겁니까? 그게 없어요. 그죠? 근데 예수님의 말은, 말씀은 뭡니까? 가서, 가면서란 단어에 주목해야 돼요. 이 말은요, 순종하여 하여야 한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불안한 마음이 들면 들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함으로 나아가라. 발걸음을 뛰라는 얘기죠. 한 걸음 내디디라는 얘기입니다. 믿음으로 그 걸음을 내딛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강을 건널 때였습니다. 홍수로 범람해서 요단강물이 너무나 넘쳐서 도저히 사람 힘으로는 건너갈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 가끔 지나가는 곤양 쪽에 보면 실개천이 흐르고 있어요. 홍수가 흐를 때는 그 꽉 거의 많이 차더라고요. 그럼 물고기들이 사람들 고기 잡는다고 이따만 고기 잡는다고 막 이러고 있어요. 근데 또 문제 가보면 거의 물이 없어요. 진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 그거를 이제 건넌다 생각해 보니까 아, 쉽진 않겠구나. 저 정도 폭에 저 십 미터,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되는 폭도 건너기 힘든데 이 높이가 한 삼 미터만 돼도 물 빠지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입술이 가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주저주저 하는 거예요. 그래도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제사장들이 먼저 법궤를 맹세하는데 먼저 요단강에 발을 디뎌라 라고 합니다. 아유, 나부터 죽으라는 거야? <laughs> 물살이 너무나 세게 올라가는 게 무섭대. 제가 딱 젊은 때 얘기했잖아요. 옛날에 한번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예. 포도밭에 이제 어떤 약간 개울을 건너가요. 개울이, 개울이 이 정도가 건너, 그 폭 정도 됩니다. 근데 제가 건너갈 때는 비가 안 왔어요. 어느 정도만 흘러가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 갔더니 일하고 하는데 갑자기 막 오더라고요. 뭐 한 시간 정도 지나면 괜찮겠지, 안 오겠지 했어요. 두 시간 왔어요. 원두막에서 비를 피하고 있었어요. 도저히 안 되겠다. 여기 있다 얼어 죽겠다. <laughs> 건너가기로 했습니다. 그 갔더니 또랑에 또랑 물이 아닌 겁니다. 어, 이만큼 있는 거예요. 보통 허리 정도니까 저 정도는 건너갈 수 있다 하다 못 건너갔댔죠. 자전거 끌고 저희 부친은 가다가 아 부친이 밀, 자전거도 <laughs> 같이 떠내려가 둥둥 떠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굴결 뛰어가고 저희 부친을 잡았어요. 그래서 잡아가지고 둘 다 건너가 살았는데 자전거는 잃었죠. 아, 그런 일이 있는 거죠. 그 우리가 보기에는 물이, 물살이 안 세 보이는데 실제로는 무서울 때가 있는 거예요. 실제로 힘이 세요. 그런데 에, 주님은 너희가 믿음으로 발을 내디디면, 내디디면 하나님의 역사를 보리라 하니까 정말로 믿음으로 내디디니까 요단 강물이 위쪽이 일어나는 거예요. 강물이 일어서 벽처럼 쫙 서는 거예요. 한쪽이 강물은 한쪽만 흐르잖아요. 그죠? 바닷물이 아니고 한쪽만. 그러니까 이쪽은 필요 없죠. 물이 안 흐르면 끝이니까. 그래 건너가게 되는 겁니다. 어떨 때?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디딜 때. 그래서 예수님이 명령하실 때 너희가 가서 라고 했잖아요. 가서. 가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의 믿음은 어디서 나타나냐? 가는 데 나타나요. 가는 데. 그래서 집에 있는데, 교회 안에 있는 데가 사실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한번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때가 있었어요. 그때가 변화산이에요. 변화산. 변화산에 이렇게 제자들 한 두 명인가 올라갔죠. 이렇게 와, 영광의 광채를 입고 제자들이 주님 여기 초막 세 개를 짓, 짓겠습니다. 우리 여기서 그냥 삽시다. 그러니까 아니다. <laughs> 내려가야 된다. 그렇죠? 거기서 우리 계속 살 수가 없는 거죠. 믿음은 좋은 곳에 그냥 머무르는 게 아니고 세상 속에 섞여 살면서 그들을 부패를 방지하고 그들을 변화시켜 가는 거, 이걸 주님이 믿음이라고 말해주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발을 담그니 요단강이 강물이 멈추고 일어서듯이 주님의 말씀을 믿으면 여러분이 가라고 하는 곳에 여러분이 위치에 있다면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자 요단 강물이 일어서고 이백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무사히 강을 건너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기적이 흘러가게 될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멈춰진 영혼, 나태하고 게으른 영혼을 통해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순종하는 영혼, 말씀에 변화되고 감동되어 움직이는 영혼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고 세상을 움직여 갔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으로 믿고 예수님도 하나님이심을 믿는다면 하나님 능력을 체험케 되는 은혜로 초대된 것입니다. 너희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즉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도록 귀한 도구가 되고 너희를 통해 하나님 백성을 확장시켜 가라는 사명을 주신 겁니다. 아멘. 사명 주신. 여러분, 주님을 사랑한다면 부담을 넘어 순종으로 더 나아가게 됩니다. 주님이 분부한 모든 것이 생각나게 되고 가르쳐 지키게 하도록 주님이 도와주시고 또 우리도 가르쳐 지키도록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죠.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는 길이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통해 우리가 또한 구원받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주님의 말씀 무엇이냐면 임마누엘로 임재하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항시 임재하셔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는 것이죠. 예수님 부활 승천하셨지만 또 다른 보혜사를 약속대로 보내시겠다 하시고 보내셨죠. 그래서 마가다락방 성령 강림 사건으로 전 세계적으로 성령은 제자들과 하나님이 택하신 영혼들에게 와 주셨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머무르고 있는 줄로 믿을 수 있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지금도 함께 하시면서 돕고 계셔요. 성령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이 또 하나이심을 말씀합니다. 잠깐 밑에 내려올까요? 선사님. 사 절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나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에 계시도다. 아멘. 만유에는 저와 여러분도 속해 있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계시는 걸 믿고 더 어, 믿음생활 할 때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말만 한 게 아니에요. 가라 했으면 끝난 게 아니에요. 갈 수 있는 체력을 주셨어요. 사람들 만났는데 말할 수 있도록 입술에 권세를 주셨어요. 또 두렵고 떨릴까 봐, 네 혼자일까 봐 고민할까 봐 내가 너와 네가 있는 자리에 항상 함께 해주겠다 라고 약속 주셨어요. 아멘. 예, 여러분 혼자 아닙니다. 주님은 어떤 일을 시킬 때 능력도 함께 주시는 거예요. 그냥 해라 이거 아닙니다. 군대 같으면 저거 니 아까 손수레 하나 만들어 와 하면 끝나는 건데 <laughs> 군대가 아니에요. 주님은 만들어 와 하면 만들 능력 주시고 재료 주시고 만약 재료가 없으면 살 돈도 주시고 다 주는 거예요. 아멘. 예, 세상 방식은요 강제로 뭘 원하지만 하나님 방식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유의지가 손상되거나 상처받지 않도록 하면서 하나님이 일을 하게 하는 겁니다. 결론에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잘 깨닫지 못해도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십니다. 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여러분을 너무나 좋아하십니다. 아멘. 창세전에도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함께 일하셨고 예수께서 세상에 계실 때 예수님의 수세 장면, 예수님이 세례받으신 장면에도 함께 일하셨고 예수님의 활동 시에도 십자가 형틀 위에서도 주님은 세 분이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승천 직전의 장면에서 제자들에게 사명 주실 때도 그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승천 직전에 제자들을 산으로 부르시고 만나주셨습니다. 예수님 제자들에게 사명을 명령하셨습니다. 부담이 있습니다만은 하지만 순종으로 반응합니다. 지금 온 세계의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흥왕하고 창대해 있습니다. 나의 작은 순종은 결코 큰 물결은 아닐 수 있겠으나 나중은 그 크기를 가늠할 수 없는 변화의 큰 물결 파도가 되어 기적으로 생명력 있는 능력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위대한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아들에게 권세를 주셨고 그 권세는 말씀을 타고 제자들에게 임했으며 또 성령 하나님을 통해 우리 가운데서 지금도 성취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이 말은 영원토록이란 말이죠. 영원토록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이 말, 이 말씀을 마음판에 받은 자들이요, 영적 두근거림으로 감동으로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고 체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